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네트워크 해시태, 해시 레이트가 엄청나게 증가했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상 첫 일 제타 해시태그를 돌파했다. 세 가지 기술 신기록이 나왔다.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기술적으로 우리가 뭘 알겠습니까? 그죠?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이 이번에 코인 삼 법이 통과가 되면서 앞으로 상승할 거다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기반 중에 하나의 증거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해시 레이트가 뭐냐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계산 처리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채굴이라는 걸 하잖아요. 이 채굴에 대한 속도가 올라가서 사상 최고를 찍었다라는 거예요. 왜 찍을 수 있죠? 어떻게 채굴 속도가 증가할 수 있죠? 채굴 업자가 더 좋은 장비에다가 투자를 했을 때 채굴 속도가 올라가는 거고, 채굴 업자가 더 많은 장비를 더 대량으로 추가를 했을 때 안전과 보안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해시 레이트가 속도가 증가했다라는 것은 채굴 업자가 더 많아졌다는 뜻으로 봐야 되는 거고, 채굴 업자가 더 많은 자원을 때려 부었다, 투자가 들어갔다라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채굴업자가 한두 푼 들여가지고 해시 레이트를 속도를 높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갔겠죠. 왜 어마어마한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앞으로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이해하시죠? 그 이야기는 이번에 코인 삼 법이 통과가 되면서 어떻게 돼요? 앞으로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지금 대비해서 많이 올라갈 거고, 지금 설비를 투자했다라는 뜻은 뭐예요? 장기적으로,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으로 우상향 포지션이 그려질 것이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해시 레이트가 증가할 때는 비트코인 상승이 동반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모두 다 긍정적인 신호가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펀더멘탈 자체가 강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 업자들이 늘어났다. 그래서 최고를 찍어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세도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어때요? 정배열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추세는 계속해서 달려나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먹어야 될 구간이 어딥니까? 상승, 이 상승 추세 먹어야 되고요. 횡보 박스권 추세에서 박스권으로 먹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예상되는 게 우상향 그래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 그래프 상승 추세와 박스권 추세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상승은 이런 식으로 하니까요. 그리고 상승 N자 파동을 그릴 때 이 N자의 이 각도 있죠. 이 각도가 옆으로 설수록 힘이 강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상승 이후에 옆으로 횡보, 상승 이후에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는 것은 다시 한번 우상향 그래프가 강하게 빵 하고 튀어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겠죠. 삼십일 일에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티에프 하나가 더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정보가 좀 굉장히 시장에 파급력을 끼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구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자율을 낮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요. 이티에프로 또 하나가 승인이 되면서 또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면 이 녀석은 어때요? 또 한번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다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봐야 할 오늘의 포지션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방어적인 롱 포지션, 방어적 롱 포지션이 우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블로그에서 매일매일 이 의견 올라가고 있으니까 저희 블로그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블로그 오시는 방법은 네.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 나와 있죠? 이 링크 보시면 블로그 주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코인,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리플, 코, 그 도지, 그리고 비엔비까지 다섯 가지 이야기들을 매일매일 전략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코인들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오셔서 저의 의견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실시간 대응은 여기 저희 채팅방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거의 구독자가 삼백 명밖에 안 돼요. 굉장히 초기입니다. 초기에 오신 분들은 뭐가 돼요? 개국공신이 됩니다. 개국공신이 되시는 분들은 평생 저와 함께 갈 수 있는 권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평생 무료 혜택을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채팅방 참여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 이 채팅방 링크가 안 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 이쪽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난 이더리움에 관심이 있어요. 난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어요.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어하는 코인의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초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개국공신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